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2장 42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2장 42절 말씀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아멘. 오늘은 하나님 주신 말씀이 복음 문화를 남기랍니다. 우리 인생을 살면서 무엇을 남기고 가냐가 가장 중요하죠. 그래서 무엇을 남기고 가시겠습니까? 정말 하나님 원하시는 참된 복음의 문화를 남기고 가시기 바랍니다. 호랑이하고 사슴하고 싸우면 누가 이기겠습니까? 사슴이 이깁니까? <laughs> 네, 당연히 호랑이가 이기죠. 근데 신기하게도 산에 가면 호랑이보다 사슴이 많이 보여요. 호랑이가 다 사슴 잡아먹고 살아야 되는데 안 그런가 봐요. 그래서 우리는 보이는 것만으로도 착각할 때가 많습니다. 당연히 호랑이하고 사슴하고 싸우면 호랑이가 이기는데 그러면 호랑이만 남아야 되잖아요. 근데 돌아다니는 거는 사슴이에요. 그래서 보이는 거에 속지 마시고 정말 하나님 주신 은혜 속에 가길 바랍니다. 무슨 말이냐? 비진리가 진리를 이긴 적이 없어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복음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정말 하나님의 큰 응답이고 축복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죽었다 한 니체는 정신병원에서 자기가 정신병으로 죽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핍박하던 공산국가는 70년 만에 완전히 망했어요. 이 언약 가지고 있는 우리들에게 지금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이냐? 바로 이겁니다. 복음 문화를 남기는 겁니다. 꼭 기억해야 될 것이 지금은 전쟁하고 있는 시대입니다. 무슨 전쟁을 하고 있냐? 복음의 전쟁을 하고 있어요. 우리는 복음의 영적 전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주신 이 복음을 꼭 지키고 남기고 가시기 바랍니다. 세상에 많이들 이야기하죠. 모슬렘이 일어나서 우리 한국을 어렵게 한다. 정말 또 여자들을 어렵게 한다. 많이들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또 이제 성차별 없이 지내야 된다. 또 동성애 법안을 통과시켜야 된다. 심지어 그 법안이 군대에서까지 통과돼야 된다. 많이 이 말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런 말들이 많은데 우리는 분명한 것은 이 복음을 딱 지켜야 됩니다. 그리고 복음을 문화로 남겨줘야 됩니다. 동성애가 다들 그럽니다. 나쁘다, 잘못됐다 이야기합니다. 그거는 나쁘다, 잘됐다 이야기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바로 순리입니다. 영리로 흘러가는 순리이기 때문에 나쁘고 그런 것이 아니라 바로 영적인 부분입니다. 동성애자들 만나봤습니까? 자기는 안 하고 싶대요. 자기도 남자 좋아하고 싶고 자기도 남자랑 결혼하고 싶대요. 남자친구들 만나면 자기도 여자 좋아하고 싶대요. 안 된대요. 근데 자기 마음대로 안 된대요. 남자가 더 좋대요. 그게 뭐죠? 내 마음대로 안 된 게 바로 영적 문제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꼭 이 복음을 꼭 남기고 문화로 만들어서 전달하고 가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복음을 어떻게 남기냐 꼭 알아야 됩니다. 이 사단이 우리에게 복음을 남길 수 없도록 복음 문화를 만들지 못하도록 가져다주는 전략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하나님 만나서 하나님하고 함께 있으면 당연히 오는 이 행복을 놓치게 만들어요. 그래서 뭘 가져다 주냐? 재밌는 것을 많이 가져다 줘요. 재밌잖아요. 예배 안 드리고 놀러 가면 당연히 재밌습니다. 지금 전국이 떠들썩하는 태양의 후예 끝났죠. 다행히. <laughs> 남자들이 오직 저것만 끝나라고 기다리고 있더라고요. <laughs> 송중기가 보기 싫어서. <laughs> 다행히 끝났는데 저도 마찬가지고 <laughs> 빠져 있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전 세계를 지금 날립니다. 그 한 인물 때문에. 보시고 어떻습니까? 아, 행복하다 생각이 많이 듭니까? 재미있다 생각이 많이 듭니까? 저도 보니까 재밌더라고요. 아, 이거 보고 정말 행복하고 내가 기쁘고 이런 게 아니라 재밌어요. 사단은 이것들로 계속 행복한 걸 놓치게 만듭니다. 정말 우리가 영적으로 힘을 얻고 행복해야 될 것을 놓치게 만듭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주시는 참 평안을 놓치게 만들어요. 그리스도 언약 안에 있는 참 평안을 놓치게 만듭니다. 그러고 나서 뭘 가져다 주냐? 사람을 편안하게 만들어요. 사람은 그렇게 만들어졌죠. 서면은 앉고 싶고 앉으면 눕고 싶고 누우면 자고 싶은 게 당연히 사람입니다. 근데 사단이 이거를 전략을 통해서 편안하게 만들어줍니다. 당연히 집에서 예배드리면, 인터넷으로 예배드리면 편안하잖아요. 기름값 안 들죠. 또 옷값 안 갈아입어도 되죠. 안 씻어도 되죠. <laughs> 편안한데 <laughs> 굳이 씻고 이 자리에 와서 예배드리는 이유는 뭡니까? 이것 때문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참 평안을 얻는 것. 그 축복이 이 자리에 앉은 여러분에게 최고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쩔 수 없는 상황이면 드려야죠. 근데 진짜 내가 하나님 앞에 이거를 누리기 위해서는 당연히 예배의 자리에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서 사단은 우리에게 준 비전 대신 야망을 가져다 줍니다. 무슨 말이냐? 우리 렘넌트들에게 또 젊은이들에게 구체적인 비전이 아니라 큰 꿈만 가져다 줘서 현실을 놓치게 만들어요. 아, 내가 렘넌트인데 하나님 하시겠죠. 아, 내가 렘넌트인데 하나님 인도하시겠죠. 아무것도 안 하면서. 왜? 야망이기 때문에 계속 현실을 놓치게 만듭니다. 실질적으로 준비하고 실질적으로 말씀 붙잡고 기도해야 될 것을 놓치게 만들어요. 이게 뭐냐? 사단이 우리를 놓고 계속 가져다 가는 전략입니다. 정말 하나님 안에서 행복해야 되고 그리스도 안에서 행복해야 될 인생을 계속 빼앗아가는 겁니다. 더 쉽게 이야기하면 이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 붙잡고 기도하죠. 그리고 우리가 기도도 하고 하나님 말씀도 봅니다. 이 두 개는 똑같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많이 읽고 말씀을 뿌리내리고 말씀을 각인시키고 기도를 안 한다. 그러면 제자리예요. 이 바퀴가 굴러가면 어디로 가겠습니까? 제자리에 빙글빙글 돌아요. 마찬가지예요. 아, 기도를 많이 하고 기도 뭐 오래 하고 기도 잘하고 하는 사람이 말씀 전혀 없이 살아가면 이 사람도 제자리입니다. 앞으로 안 나가요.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그 표현을 쓰죠. 성인아이. 성인아이라는 표현을 쓰잖아요. 왜? 안 자랐기 때문에. 몸은 자랐는데 정신이 마음이 안 자랐기 때문에. 마찬가지입니다. 이거는 영적 아이입니다. 내가 말씀하고 기도하고 똑같이 가야 됩니다. 그래야 내가 자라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 하나님의 말씀 가지고 날마다 성장하는 그런 축복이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첫 번째로 뭘 남기냐? 말씀의 문화를 남기고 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각인시키는 거예요. 유일하게 성경이 몇 년 동안 쓰여졌냐? 1600년 동안 기록이 되었어요. 이 66권 성경이. 그러면서 저자는 35명, 성경에 나와 있는 저자만, 그리고 작자 미상까지 치면 약 40명으로 보고 있습니다. 근데 1600년 동안 성경을 썼는데 공통점이 있어요.
공통점이 뭐냐? 예수 믿으면 구원받는다는 거예요. 다 다른 사람이 썼는데. 황지훈 목사가 오늘부터 글을 쓴다. 한 100년 동안 한 권의 책을 넣고 그러면 <laughs> 똑같은 주제로 쓰여질까요? 다 다르겠죠. 제 10대 생각 다르고 20대 생각 다르고 30대 40대 생각이 다르기 때문에. 근데 성경은 동일한 주제예요. 예수 믿고 구원받는 것. 그래서 지금도 이 말씀이 어떠냐? 살아있는 말씀이라는 겁니다. 이 말씀을 꼭 붙잡고 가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마가복음 4장 10절에서 20절 말씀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오늘 한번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마가복음 4장 15절에는 <clears throat> 하나님 말씀을 똑같이 받아요. 하나님 말씀을 받는데 이 마음밭은 길가라 그래요. 이 마음밭은 길가라서 어떻죠? 사단이 즉시 이 말씀을 빼앗아 갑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받아야 되냐, 그걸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마가복음 4장 16절에서 17절 말씀에 어떤 밭이라 그러냐? 돌밭이라 그래요. 돌밭. 돌밭은 환난이나 박해가 일어날 때 곧 넘어진다 그래요. 저 사람이 복음으로 뿌리 내리고 있다 없다 뭘로 알 수 있냐, 이렇게 이야기 많이 하죠. 문제 와봐야 한다. 왜? 평소 때는 모른다는 거예요. 평소 때는 예배 앉아 있으면 모른다는 거예요. 문제 오면 아, 저 사람이 가시밭인지 돌밭인지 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마가복음 4장 18절에서 19절 말씀에 이제는 가시떨기 밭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가시떨기는 세상의 많은 염려, 그리고 세상의 많은 염려와 또 재물의 유혹, 그리고 기타 욕심이 많이 들어가 있다 그래요. 많은 사람들이 세상 염려로 가득 차고 특히나 또 재물 때문에 욕심으로 가득 차 있죠. 뭐라 그러냐, 그 밭을 가시떨기라 그래요. 왜 우리가 말씀을 내 마음에 받아야 되냐, 이것 때문입니다. 이러면 이렇게 돼요. 영적 아이처럼 매일 제자리입니다. 매일 똑같이. 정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마가복음 4장 20장처럼 이 축복을 꼭 누리시기 바랍니다. 어떤 땅이냐? 좋은 땅이라 이야기합니다.
좋은 땅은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을 맺는다 그래요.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을 맺는데 이 30배, 60배, 100배의 축복이 어떤 축복이냐? 원어에 보면 땅의 축복을 말해요. 30배는. 이 땅에 살면서 오는 내 축복. 내가 11조를 1,000원 했더니 이 3만 원이 턱 생겼다. <laughs> 그 땅의 축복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laughs> 그 땅의 축복, 땅에 실제 내가 계산되는 그 축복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60배는 하늘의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늘의 것. 전도자를 위해서 또 교회를 위해서 헌신하는 것, 하늘에 다 쌓인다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교회에서 헌신 정말 많이 하시잖아요. 그게 어디에 쌓이냐? 하늘에 쌓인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100배는 영원한 축복을 말하는 거예요. 말씀하시죠? 영원한 축복. 100년의 응답 이야기하는데 이걸 이야기하는 겁니다. 영원한 것. 우리가 어떻게 말씀을 좋은 땅에 심겨서 말씀 문화를 남겨서 영원한 축복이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서 두 번째 남겨야 될 게 뭐냐? 기도 문화입니다. 네. 세상에 나가면은 많은 사람들이 기도합니다. 근데 정말 중요한 것은 내가 이 기도할 때 하나님 주시는 힘을 꼭 회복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기도로 뭘 뿌리를 딱 내려야 돼요. 내가 기도로 뿌리를 내려야 하나님께 반드시 응답하십니다. 골로새서 4장 2절 말씀에 기도하는데 뭐라고 그러냐? 기도하는데 내가 뭘로? 기도에 감사하다 그래요. 진짜 기도할 수 있는 이유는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 참된 감사가 회복됩니다. 저도 사역을 하는데 할 수밖에 없어요. 왜? 기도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감사밖에 안 나요. 제가 많은 데 다니면서 열심히 사역을 해야 되는데 우리 선생님들 같이 동역하고 또 우리 렘넌트들 같이 동역하고 그러니까 기도하는데 감사할 수밖에 없어요. 얼마나 감사하냐. 제가 요즘에 감사한 게 육신을 보면서 너무 감사해요. 왜 그러냐. 너무 잘 보여도 문제겠더라고요. 진짜 내가 시력이 한 독수리처럼 돼가지고 돌아다닌다. 그러면 먼지 하나까지 다 보이고 <laughs> 그러면은 문제가 되겠더라고요. 그리고 또 너무 안 보여도 문제가 되겠더라고요. 그리고 너무 잘 들려도 문제가 돼요.
가만히 앉아 있는데요. 저 뒤에 사람들이 각 방에 위에 3층에서 이상한 소리 하는 거, 내 욕하는 것까지 다 들리면 어찌 살겠어요. <laughs> 그래서 너무 잘 들려도 문제겠고 또 너무 안 들려도 문제겠구나. 아, 진짜 우리가 감사할 게 너무 많구나 하는 생각밖에 안 듭니다. 그래서 기도할 때마다 참된 감사가 회복될 줄 믿습니다. 그러면서 누가복음 9장에는 어떤 말씀하시냐, 29절 말씀에 내 용모가 변한다 그래요. 용모가 변하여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기도하는데 용모가 변하고 그 옷이 희해졌다 그래요. 왜 그러냐? 우리가 기도할 때 육신까지 힘을 얻을 줄 믿습니다. 우리가 육신까지 힘을 얻어서 그 힘 가지고 마음껏 또 육신적인 응답도 누리시길 바랍니다. 그러면서 고린도전서 14장 15절 말씀에는 그럼 어떻게 내가 기도하냐 이야기합니다. 내가 어떻게 기도하냐? 내가 영으로 기도하고 내 마음으로 기도한다고 이야기해요. 우리 하나님 앞에 날마다 기도할 때 영으로 마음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진짜 내가 영이 새 힘을 얻고 또 마음도 힘을 얻어서 어떠한 문제와 사건 속에서도 정말 이 기도의 힘을 꼭 남기고 전달하고 가는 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세상에 나가면은 많은 사람들이 어렵다 그러잖아요. 집에 가면 경제 때문에 어렵다 그러고, 또 직장에 가면 사람 때문에 힘들다 그러고, 또 교회 와도 사람 때문에 힘들다 그러고, 세상에 나가면 경제 때문에 또 다 힘들다 이야기해요. 그러면서 다 다른 사람 이야기를 하잖아요. 근데 정말 중요한 것은 우리 렘넌트들 앞에서는 절대 지도자들 욕을 하면 안 돼요. 목회자나 선생님이나 스승들 욕을 하면 우리 렘넌트들은 절대 그 과목을 잘할 수가 없어요. 제가 일본어를 엄청 잘했어요. 안 믿으시겠지만. <laughs> 근데 선생님하고 문제가 딱 생기고 하긴 공부하기 싫더라고요. 그때부터 일본어 아예 놨죠. 처음에는 100점, 98점 이래 받았는데 딱 선생님이 싫어지니까 하기 싫어지더라고요. 그다음부터 제 친구들이 맨날 공부시켜준다고 하는데 관심이 없어요. 왜? 선생님이 싫은데. 마찬가지입니다. 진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이 전달되고 또 우리 렘넌트들 전문성이 전달되는 가장 큰 비결이 이겁니다. 뭐냐? 하나님 주시는 예배 문화. 이것 때문에 뒤에서 지도자의 이야기를 하면 우리 렘넌트들은 못 자라요. 왜 이렇게 되니까? 어찌 보면 예배는 생명입니다. 이게 정말 우리 렘넌트들에게 또 저 여러분에게 체질이 될 수 있도록 꼭 붙잡고 가시기 바랍니다. 왜 그러냐? 요즘에는 그래요. 사람들이 교회 한번 나와줍니다. 시간 내서 주일날 겨우 예배 한번 드려줘요. 시대가 그렇게 되었어요. 겨우 한번 말씀 들어줘요. 아, 저 말씀이 내가 사는 말씀이다. 저 말씀이 진짜 내 인생을 책임지는 말씀이다. 그런 말씀이 아니라 겨우 한번 들어줍니다. 정말 저 여러분은 예배 때마다 우리의 생명을, 인생을 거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서 뭐라 말씀하시냐? 요한복음 4장 23절 말씀에 하나님께서 누굴 찾으시냐? 돈 많은 사람, 공부 잘하는 사람 아니라 하나님은 예배하는 자를 찾아요. 하나님은 돈이 필요 없잖아요. 하나님은 무한한 능력을 가지고 계신데, 그래서 앞에 붙는 게 전지전능하시다는 말을 붙이잖아요. 못하시는 것도 없고 모르는 것도 없고 아무 못하시는 능력도 없는 분이신데, 그래서 하나님은 이거 하는 자를 찾으세요. 이 예배하는 자를 찾아서 정말 뭘 남기고 가냐? 예배를 꼭 남기고 가는 자 여러분의 인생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서 요한복음 4장 24절 말씀에 말씀하시죠. 예배 때 어떻게 예배 드리라? 내가 겨우 한번 시간 내서 예배 드리러 와주는 게 아니라 진짜 내 영으로 그리고 진리로 예배 드리라는 겁니다. 내 중심으로 하나님 앞에 서라는 겁니다. 그걸 말씀하고 있습니다. 정말 이때마다 영적인 힘을 얻으시기 바랍니다. 예배 때마다 하나님께서 영적으로 나에게 힘을 주세요. 영적으로 나에게 새 힘을 예배 때마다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면서 예배 때 내가 꼭 붙잡아야 될 게 뭐냐? 갈라디아 5장 22절에서 23절 말씀입니다. 내가 어떻게 예배 문화를 남기냐? 이렇게 남기면 됩니다. 내가 사랑과 희락과 화평이 되도록 딱 붙잡는 거예요. 뭐가? 내 성품이.
전혀 다른 사람 사랑하지도 않고 전혀 다른 사람 생각지도 않고 막 말하고 렘넌트들 죽든 말든 막 이야기하고 막 하면은 어떻게 돼요? 똑같아요. 불신자들하고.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전도가 안 되잖아요. 내가 예배 때 이 성품을 갖는 겁니다. 그리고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성을 갖추는 겁니다. 참을 수 있고 기다려줄 수 있어야 돼요. 특히나 우리 렘넌트들에게는 더 이게 필요하죠. 그래서 이것만 해줘도 그 시기를 잘 넘어갑니다. 그래서 진짜 내가 이 축복을 내 성품으로 간직할 수 있도록, 그리고 뭐하냐, 충성과 온유와 절제라고 이야기합니다. 제일 안 되는 게 절제죠. 그래서 제일 마지막에 남겨놓는가 봐요. 이걸 어떻게 내가 예배 때마다 체질로 만드는 겁니다. 잘 안 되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배 드릴 때마다 힘을 주시겠다는 겁니다. 나 스트레스 받고 전혀 열받고 있는데 다른 사람 사랑할 수 있다? 없잖아요. <laughs> 안 되잖아요. 그래서 내가 예배 때마다 하나님 앞에 나갈 때, 하나님 앞에서 예배 드릴 때 힘 주시겠다고 말씀합니다. 이 축복을 꼭 누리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정말 이 축복 속에서 저 여러분이 일평생 하나님 주시는 참된 복음의 문화를 우리 렘넌트들에게 꼭 남기고 가시기 바랍니다. 왜 그러냐? 오늘 말씀하세요. 오늘 결론으로 사도행전 2장 42절 말씀은 중요한 말씀인데 너무 중요한 말씀이에요. 왜 중요한 말씀이냐? 1장에 많은 응답을 받았어요. 성령 충만 받고 땅끝까지 증인된다고 다 이야기하고 당장에 사도행전 2장에 앞에 어마어마한 축복을 받아요. 15나라 문이 열려버렸어요. 아니, 나를 통해서, 우리 성도님들 통해서 15나라 문이 확 열렸어요. 전도 선교 하러 다닌다고 정신이 없어요. 그러고 나서 있는데 주 예수 믿으면 가정까지 구원 얻는다고 이야기를 해요. 그러면서 17절에는 뭐라 그러냐? 모든 비전을 다 봐버려요. 앞으로 해야 될 거. 뭐라 그래요? 자녀들은 예언하고 젊은이들은 꿈을 꾸고 늙은이는 환상을 본다 그래요. 그러고 있는데 40절, 41절 뭐라 그래요? 3,000 제자가 뻥 터져버렸어요. 네. 그러고 나서 하신 말씀입니다. 왜? 그 많은 응답들이 있는데 그래도 너희들이 붙잡을 게 이거라는 겁니다. 뭐?
사도의 가르침을 받고, 뭐 그렇게 많은 응답은 다 지나가는 거다. 뭐 강단 말씀 붙잡고 또 네가 승리해야 된다. 그 많은 응답이 와도 지나가는 거예요. 그 많은 축복이 오고 문제가 와도 다 지나가는 겁니다. 그럴 때 강단 말씀 붙잡으라는 겁니다. 그래서 정말 날마다 강단 말씀 붙잡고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운동선수들에게 계속 이야기하는 게 있습니다. 뭐냐? 힘을 빼고 치라는 겁니다. 공도 힘을 빼고 치고 주먹도 힘을 어깨에 힘 빼고 주먹질을 해라고 이야기합니다. 예배도 마찬가지입니다. 예배를 나를 없애는 게 예배입니다. 나를 죽이면은 내가 가장 잘 나타나요. 그게 예배입니다. 예배 때마다 나를 없애고 하나님 앞에 서시기 바랍니다. 그게 말씀 받는 자세입니다. 그러면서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뭐 해라 그랬냐? 서로 교제하며. 많은 응답 받았는데 뭘 또 합니까? 뭐 해라고? 내가 날마다 구원에 대한 감사를 잊지 말라는 겁니다. 그리고 또 더 큰 응답이 내게 또 사람을 붙여준다는 겁니다. 나 말씀 붙잡고 있으면, 힘 얻고 있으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또 다른 만남을 주실 줄 믿습니다. 말씀에 확신이 없으면은 이렇게 못 살아가요. 내가 하나님 말씀 확신 가지고 구원의 확신 가지고 서로 교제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떡을 떼며 뭐냐? 성찬식을 이야기합니다. 떡을 떼며 초대교회는 날마다 성찬식을 했다 그러죠. 왜 그러냐? 예수님께서 나 대신 죽은 걸 날마다 기억하는 겁니다. 예배 때마다. 예배 때마다 예수님이 내가 죽어야 되는데 예수님이 대신 죽은 걸, 그 구원의 축복을 내가 날마다 회복하는 겁니다. 그래서 진짜 내가 붙잡아야 될 것이 무엇이냐? 예배 때마다 오직 예수 꼭 붙잡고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진짜 내가 오직 예수 붙잡고 그 이름 붙잡고 승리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오로지 기도했다 그래요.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기도는 뭐냐? 기도는 시공간을 초월합니다. 우리가 하는 기도 통해서 지금 전 세계 복음화를 이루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가 이 축복을 꼭 누리면서 이것을 문화로 딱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사단은 이미 예전에는 많이 숨어서 사단이 활동을 했어요. 근데 지금은 절대 숨지 않습니다. 아예 드러내놓고 활동을 해요. 우리 렘넌트들 앞에, 또 많은 사람들 앞에, 성인들 앞에 아예 드러내놓고 활동을 해요. 제 아는 친구들이 요즘에는 그런 게 나왔다 그래요. 술을 이렇게 따라서 술 잔을 마시면은 원샷을 해야 이 술 잔에 불이 꺼져요. 술이 남아있다. 그러면 이 잔에 불이 계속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다 마셔야 이 잔에 불이 꺼진대요. 그걸로 잔이 비었는지 안 비었는지 그런 잔까지 나왔대요. 우리 렘넌트들이 곧 그런 문화 속에서 열심히 마시고 있겠죠. <laughs> 그러면서 우리 렘넌트들 PC방을 가면 어떠냐? 아르바이트생 없어요. 뭐하냐? 돈만 넣으면 내가 몇 시간, 1시간, 2시간, 8시간 돈 넣으면 티켓이 나와요. 그거 가지고 그만 앉아서 PC방 게임을 하면 돼요. 예. 시대가 이제 그렇게 흘러갑니다. 점점점 더 하겠죠. 사단은 이제 아예 대놓고 이야기를 합니다. 법으로 동성애 통과시켜라 이야기하잖아요. 그리고 모슬렘 아예 대놓고 들어오잖아요. 좋다 싫다가 아니라 우리는 정말 오늘 말씀처럼 복음만 붙잡고 내가 강단 말씀에 최고 은혜 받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 같이 합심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 말씀 붙잡고 같이 합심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빠르게 변하는 이 세상 속에서 오직 변하지 않는 복음만 가지고 복음으로 많은 사람들 살리는 귀한 성도들로 주님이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이, 기도가, 예배가 문화가 될 만큼 남겨지게 해주시고 또 남길 수 있도록 하나님이 새 힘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절대 변하지 않는 이 응답 속에서 하나님 주신 참된 복음으로 많은 사람들 살리는 성도님들로 주님이 축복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주인도 역사교통 충만하신 은혜가 복음 문화로 이 시대를 살릴 우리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가야 될 미래와 렘넌트들 위해 지금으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